가수 이십칠 호는 리바이벌 라운드에서 극적인 생존을 거두며 시청자들의 눈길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전 국민이 분노했던 싱어게인 사 분의 투표 조작 의혹이 연일 화제를 모은 가운데 무대 뒤 백스테이지에서 삼십칠 호가 터트린 오열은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투표수가 조작되었다는 의혹 속에서 살아남은 이십칠 호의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진정한 실력과 운명이 얽힌 드라마로 변모했고 팬들은 그의 눈물과 열정을 함께 느끼며 숨죽였다. 제작진과 출연진 모두를 충격에 빠뜨린 이번 사건은 단순한 논란을 넘어 방송계 내부의 불공정 문제와 시청자 신뢰 회복이라는 숙제를 동시에 남기며 큰 파장을 일으켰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가수 이십칠 호의 도전과 생존 스토리는 단순한 서바이벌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앞으로 남은 라운드에서 어떤 극적인 반전을 보여줄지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가수 이십칠 호의 생존 소식은 방송 직후부터 각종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궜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다시 보며 정말 믿을 수 없다. 이 무대는 전설이 될 것이라는 반응을 쏟아냈고 댓글창은 찬사와 놀라움으로 가득 찼다. 특히 리바이벌 라운드에서 보여준 이십칠 호의 집중력과 감정 표현은 이전 무대와는 차원이 달랐다. 관객의 숨소리조차 고스란히 느껴질 정도로 섬세한 보컬과 무대 매너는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그가 왜 여전히 살아남았는지 명확하게 보여주었다. 하지만 이러한 감탄과 동시에 이번 라운드를 둘러싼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싱어게인 사 투표 조작 의혹은 이미 방송 전부터 일부 팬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제기되어 왔고 실제로 방송 직후 인터넷에는 다양한 분석글과 영상이 올라오기 시작했다. 특정 번호의 득표수가 비정상적으로 증가했다는 데이터부터 라이브 방송 중 화면과 음성 신호의 미묘한 차이까지 전문가와 팬들은 가능한 모든 근거를 모아 의혹을 검증하려 했다. 백스테이지에서는 분위기가 한층 더 무거웠다. 삼십칠 호는 무대 뒤에서 눈물을 흘리며 오열했고 그 장면은 제작진조차 예상치 못한 긴장감을 만들었다. 카메라 밖에서 벌어진 이 상황은 단순히 경쟁을 넘어 참가자들이 체감하는 압박과 스트레스, 그리고 무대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드러냈다. 누군가는 말없이 삼십칠 호의 어깨를 토닥이며 위로했고 누군가는 잠시 숨을 고르며 다음 무대를 준비했다. 이러한 순간들은 시청자들에게 공개되지 않았지만 나중에 유출된 비하인드 영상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당시의 긴박함과 감정을 이해하게 되었다. 가수 이십칠 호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무대에 올라서자마자 관객과 심사위원, 그리고 카메라를 향해 강렬한 눈빛을 보내며 자신만의 이야기를 노래로 풀어냈다.
그의 표정, 호흡, 손짓 하나하나가 관객에게 감정을 전달했고 무대를 보는 사람들마저 숨죽이며 몰입하게 만들었다. 팬들은 그의 공연 후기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며 이 정도면 무결점 무대라는 평가를 남겼고 이 과정에서 이십칠 호는 단순한 참가자를 넘어 프로그램의 중심 화제로 떠올랐다. 한편 제작진은 이번 라운드의 논란을 신속히 수습하려 애썼지만 이미 사건은 시청자와 팬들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되었다. 일부 팬들은 투표 조작 여부를 떠나 실력으로 살아남은 이십칠 호를 응원한다라고 입을 모았고 또 다른 팬들은 공정성을 위해 철저한 조사가 필요하다라며 강한 요구를 이어갔다. 이런 복합적인 반응 속에서 싱어게인 사는 단순한 음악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넘어 방송계 공정성과 팬 신뢰 문제를 동시에 드러내는 사회적 사건으로 부상하게 되었다. 더욱이 이번 라운드 이후 이십칠 호의 팬덤은 폭발적으로 성장했다. 온라인 팬카페와 에스엔에스에서는 그의 과거 무대 영상과 연습 과정, 인터뷰 자료가 빠르게 공유되며 팬들은 그의 음악적 재능뿐 아니라 인간적인 면모에도 큰 관심을 보였다. 일부 팬은 이십칠 호의 무대 영상을 편집해 감정선을 극대화한 팬 영상까지 제작했으며 이러한 콘텐츠는 빠르게 확산되며 팬덤의 결속력을 강화했다. 또한 이십칠 호가 극적으로 살아남은 이유를 분석하는 기사와 영상도 쏟아졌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십칠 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관객의 감정을 이끄는 힘이 있다라며 그의 무대 전략과 표현력에 주목했고 방송 전문가들은 리바이벌 라운드에서 흔들리지 않고 자기 색을 보여준 참가자는 드물다라며 그의 생존을 논리적으로 해석했다. 이러한 평가들은 팬들의 열광과 맞물려 이십칠 호를 단순한 경쟁자에서 차세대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하지만 긴장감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다음 라운드를 앞두고 참가자들은 더욱 치열한 준비와 전략을 세워야 했고 팬들은 매 무대마다 예상치 못한 반전과 감동을 기대하며 방송을 시청했다. 이십칠 호 역시 이전 라운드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더욱 완벽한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연습에 매진했으며 그 과정에서 드러나는 인간적 고뇌와 노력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결국 가수 이십칠 호의 리바이벌 라운드 생존기는 단순한 승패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다. 이는 시청자에게 감동과 긴장감을 동시에 제공하며 방송계 내부의 불공정 문제를 드러내고 팬덤의 힘과 참여를 다시금 확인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또한 삼십칠 호의 백스테이지 오열과 이십칠 호의 극적 생존은 시청자들에게 현실적인 감정을 전달하며 프로그램 자체의 몰입도를 한층 높였다.